이분도 스펙이 좋아요. 하지만 저에게 러브레터를 보낸 <laughs> 사람이죠. 하차 영차. 아유, 이건 되네. 아직까지는 잡히죠. 어, 이거 타이밍 놓쳤다. 아하이. 아! 안되겠다. 비상탈출. <laughs> 타이밍 놓치면 무적기 써야죠. <laughs> 아, 진짜 감이 다 죽었네. 이것도 한 방에 안 박히네요. 원래 다 박혀야 되는데. 아, 좋았는데. 다 좋았는데. 어? 어? <laughs> 아이, 진짜 돌아버리겠다. 여기 친구들은 맨날 설명을 해줘도 제가 계속 버그를 쓴다고 믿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또 이, 이런 식으로 한 판 지잖아요? 그럼 좋아가지고 아주 날뛰어요. <laughs> 하긴 뭔가 자기가 못 해내던 과업을 이런, 이룬 느낌이랄까? 좀 시원한 기분이 들 수도 있겠죠. 근데 그거를 굳이 막 그렇게 조롱 같은 거로 표출하진 않아도 되는데 대충은 무슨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요. 저도 예전에 막 연습 한창 할 때 내가 못 이기던 사람들 하나씩 하나씩 이겨나갈 때 그 성취감이 되게 좋았거든요. 아, 이거 진짜 지고 싶지 않은데. 근데 이미 유리한 패를 버려버려가지고 지금 쉽지 않거든요. 또 얘네들이 핵 쓴다고 욕은 욕 들어오면서 또 빌드는 다 베껴갖고 쓰고 있어요.
진짜 큰일 났네. 잠깐만. 바꿔! 그렇지! 아, 안되겠다. 담배 내려놔야겠다. 진짜 지고 싶지 않아. <laughs> 저번에 한번 에이에프 길, 에이에프에스 길드의 사람한테 한번 이런 식으로 졌더니 아, 막 너무 열받게 조롱을 하는 거예요. 오늘은 절대 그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을 겁니다. 진짜 죽어도 안 질 거야. 간다. 자, 스페셜 선물. 오, 오, 조금 위험했다. 허허허. 갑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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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실수했네. 좋아. 이제 똑같이 두 대 남았어요. 이제 동점이에요. 인자부터 누가 더 어금니 꽉 깨물고 게임하는지입니다. 나는 시컨드가 있지. 그리고 쉴드가 들어왔죠. 이번엔 똑같은 거 실수 안 하죠. 자, 가봅시다! 아유, 잠깐만. 이거 뭐가 이상한데? 아이, 저 이게 지금 세 번째 비행기거든요. 근데 이미 비행기 표시가 두 개로 줄어들어 있었어요. 한참 전부터. 뭐지? 내가 죽을 걸 뭐 팔콘이 미리 점지라도 한 거 마냥? 뭔 버그지 이건 또? 아쉬워서 어떡하나. 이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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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니까 이걸 바꿨어야죠. 아무튼 고생했어요.